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스테이블 코인 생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솔라나 생태계의 거인이죠. 주피터가 던진 아주 큰 돌멩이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자체 스테이블 코인인 JupUSD를 공개하면서 이걸 중심으로 대출, 트레이딩, 보안, 뭐 보상 시스템까지 거의 모든 걸 한 번에 갈아엎는 수준의 발표를 했어요.
맞아요. 이걸 보고 많은 분들이 그냥 아, 솔라나에 스테이블코인 하나 더 나오는구나 뭐 이 정도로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오늘 저희 대화 들어보시면 그게 얼마나 큰 오해인지 아시게 될 겁니다.
아, 그런가요?
네. 이건 뭐 단순히 부품 하나를 추가한 게 아니에요. 주피터가 JupUSD라는 새로운 심장을 이식하고 그 심장에 맞춰서 몸 전체의 혈관이랑 신경망을 어, 완전히 재설계하겠다 이렇게 선언한 것과 같습니다.
와, 새로운 심장이라는 비유가 확 와닿네요. 그럼 그 발표의 구체적인 내용부터 차근차근 짚어보죠. 먼저 기본적인 사실관계, 그러니까 누가, 언제, 어디서, 정확히 무엇을 발표했는지부터 좀 정리해 주시겠어요?
네, 일단 발표 주체는 주피터입니다. 솔라나에서 가장 똑똑하게 환전 경로를 찾아주는 뭐랄까 aggregator이자 탈중앙화 거래소 DEX의 역할을 하는 명실상부한 핵심 플레이어죠.
그렇죠.
시간과 장소는 솔라나 Breakpoint 이천이십오 행사의 keynote 발표 현장이었고요. 발표 내용이 워낙 많아서 언론에서는 뭐 육 대 발표다, 팔 대 업그레이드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데요. 핵심만 딱 추려보면 이렇습니다. 첫째, 당연히 JupUSD 스테이블코인 공개, 그리고 파트너사로 Ethena를 콕 집어서 언급했습니다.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해요.
아, Ethena요? 잠시 후에 그 부분은 더 깊게 파고들어야겠군요.
그럼요. 그리고 둘째는 기존의 베타로 운영하던 대출 서비스 Jupiter Lend를 정식 출시하면서 이걸 아예 오픈소스로 전환하겠다고 선언했어요. 여기에 더해서 전문가들을 위한 트레이딩 툴 Terminal, 그리고 솔라나의 고질적인 문제인 스캠 토큰을 걸러낼 Verified 브이알에프디라는 안전장치, 또 사용자 보상을 위한 Rewards Hub, 그리고 외부 개발자들이 주피터의 기능을 빌려 쓸 수 있는 개발자 플랫폼까지 한꺼번에 공개했습니다.
네네.
마지막으로 피투피 대출로 영역을 넓히려고 RainFi라는 프로젝트를 인수했다는 소식까지 더했죠.
와, 정말 숨가쁘네요. 이렇게 쭉 나열하고 보니까 그냥 신제품 출시 이게 아니라 아예 회사의 비전을 통째로 보여준 그런 느낌입니다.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 모든 발표를 관통하는 단 하나의 메시지는 JupUSD를 우리 생태계의 기축 통화로 삼아서 주피터를 거래, 대출, 수익 창출, 자산 관리가 모두 가능한 원스톱 온체인 금융 슈퍼앱으로 만들겠다. 바로 이 야심찬 선언인 거죠.
알겠습니다. 그런데 음, 솔직히 좀 과하다는 생각도 들어요. 이미 솔라나에는 USDC 같은 시장의 절대 강자도 있고 다른 스테이블 코인도 많잖아요. 근데 주피터가 굳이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만드는 이유가 있을까요? 이건 어찌 보면 우리 것만 쓰라 라는 좀 독점적인 움직임으로 비출 수도 있지 않나요?
굉장히 날카로운 질문이세요. 그게 바로 이번 발표의 핵심을 꿰뚫는 질문이거든요.
아, 그런가요?
네. 왜냐하면 주피터의 목표는 단순히 또 하나의 달러를 만드는 게 아니에요. 달러의 흐름 자체를 장악하려는 겁니다. 즉, 우리 앱 안에서 달러의 여정을 시작하고 또 끝내게 만들겠다는 의도죠.
달러의 여정을 시작하고 끝낸다. 이게 사용자 경험 측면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달라지는 건가요?
갑자기 시장이 좀 불안해져서 현금화를 하고 싶어요. 기존에는 어땠냐면 가지고 있던 토큰을 유에스디씨로 바꿔서 그 유에스디씨를 또 다른 대출 앱으로 옮겨서 이자를 받거나 뭐 또 다른 앱으로 옮겨서 투자를 준비해야 했죠.
아, 그렇죠. 앱을 계속 왔다 갔다 해야 했죠.
맞아요. 그 번거로움이 있었는데 이제는 주피터 앱 안에서 바로 JupUSD로 자금을 파킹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JupUSD를 담보로 Jupiter Lend에서 다른 자산을 빌리거나 레버리지 투자를 할 수 있게 되고요. 이 모든 과정이 앱 밖으로 단 한 발짝도 나가지 않고 이루어지는 일종의 폐쇄 루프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아, 사용자를 앱 생태계 안에 완전히 머무르게 만드는 거군요. 근데 가둔다는 표현이 한편으로는 사용자 선택권을 제한하는 벽으로 둘러싸인 정원이 될 위험도 있어 보이는데요. 이게 장기적으로 정말 사용자에게 이로운 방향일까요?
좋은 지적입니다. 분명 그런 비판이 있을 수 있어요. 주피터도 그걸 알기 때문에 굉장히 공격적인 전략을 쓰는 겁니다. 발표 시점 기준으로 바로 다음 주에 런칭하겠다고 했고, 더 중요한 건 런칭과 동시에 거래와 수익 창출 기능을 함께 연다는 점이에요.
아, 처음부터요?
네. 그냥 자, 우리 스테이블 코인이 나왔습니다. 이게 아니라 우리 JupUSD는 처음부터 당신의 수익 전략의 중심이 될 겁니다. 다른 데보다 여기서 쓰는 게 훨씬 이득일 거예요. 라고 선언하는 거죠. 그러니까 편리함과 수익성이라는 강력한 당근으로 사용자들이 스스로 머무르게 만들겠다. 이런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그렇군요. 결국 뭐 시장이 판단해 주겠네요. 아까 JupUSD 파트너로 Ethena를 언급하신 게 계속 마음에 좀 걸리는데요. 스테이블 코인은 무엇보다 안정성이 생명이잖아요. Ethena와의 협력, 이게 JupUSD의 안정성에 어떤 영향을 주나요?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들어왔네요. 스테이블 코인을 분석할 때 단순히 가격이 일 달러에 잘 붙어 있는지 이것만 보면 안 됩니다.
저희는 보통 네 가지 기준으로 그 설계의 안정성을 판단하는데요. 이 기준을 알고 계시면 JupUSD뿐만 아니라 다른 어떤 스테이블 코인을 보시더라도 그 본질을 꿰뚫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오, 아주 유용한 분석 틀이 되겠네요. 어떤 것들인가요?
첫째는 발행 및 상환 구도입니다. 어떤 자산을 맡겨야 일 JupUSD를 발행해주고 반대로 일 JupUSD를 가져갔을 때 무엇으로 바꿔주는지가 명확하고 투명해야 합니다. 둘째는 준비자산 및 안정화 메커니즘이에요. JupUSD의 가치를 뒷받침하는 담보가 무엇이고 그 담보 자체에 내재된 리스크는 없는지 이걸 봐야 하고요. 셋째는 depegging 방어장치, 즉 위기 대응 능력입니다. 가격이 일 달러에서 흔들릴 때 유동성을 공급하고 청산 메커니즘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봐야 하고요. 마지막 넷째는 시장 내 역할입니다. 어떤 시장에서 거래의 기준이 되고 대출의 핵심 담보가 되는지를 봐야 진짜 금융 인프라로 자리 잡았는지 알 수 있죠.
그 네 가지 기준을 듣고 나니 더 궁금해집니다. 그럼 지금 우리가 아는 정보만으로 JupUSD를 그 기준에 한번 대입해 볼 수 있을까요? 특히 파트너사가 Ethena라는 점이 아까 말씀하신 두 번째 기준 준비자산 부분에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 부분을 파고들어야 해요. Ethena의 스테이블코인 유에스디이는 기존 방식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유에스디씨처럼 실제 달러를 은행에 예치하는 방식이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네. 대신에 이더리움 같은 암호화폐 현물, 즉 롱 포지션을 매수하는 동시에 똑같은 규모의 선물, 숏 포지션을 매도해서 가격 변동 위험을 없애는 방식을 씁니다. 이걸 소위 델타 뉴트럴 전략이라고 하죠. 시장 가격이 오르든 내리든 두 포지션의 손익이 상쇄되면서 담보 가치가 거의 일정하게 유지되는 아주 독창적인 구조입니다.
잠깐만요. 조금 헷갈리는데요. 그럼 담보가 실제 달러가 아니라 시장 상황에 따라 손익이 상쇄되는 포지션이라는 건가요? 굉장히 안정적일 것 같으면서도 어딘가 좀 불안하게 들리기도 하는데요.
맞아요. 그게 바로 Ethena 방식의 양면성입니다. 평상시에는 굉장히 자본 효율적이고 안정적인 모델이지만 독특한 리스크를 안고 있어요. 예를 들어 시장이 극단적인 패닉에 빠져서 선물 포지션을 유지하는 비용, 그러니까 펀딩비가 급격하게 마이너스가 되면 담보 가치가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또 이 모든 거래가 이루어지는 중앙화 거래소에 문제가 생겨도 위험에 노출될 수 있죠.
JupUSD가 Ethena의 기술을 활용한다면 바로 이 리스크를 어떻게 관리하고 통제할 것인지가 안정성의 핵심 관건이 될 겁니다.
Ethena의 리스크까지 고려하니까 주피터가 왜 그렇게 다른 부품들을 한꺼번에 발표했는지 비로소 좀 그림이 맞춰지는 것 같네요. 결국 JupUSD라는 엔진이 잘 돌아가게 하려면 그 주변의 도로, 신호등, 안전장치가 완벽해야 하니까요.
그럼 다른 업그레이드들이 JupUSD를 어떻게 지원하는지 하나씩 연결해 볼까요? 우선 Jupiter Lend를 오픈소스로 전환한 것부터요.
좋은 접근이에요. Jupiter Lend의 오픈소스 전환은 JupUSD를 위한 가장 중요한 포석 중 하나입니다. 대출은 스테이블 코인이 가장 직접적으로 사용되는 핵심 사용처거든요.
그렇죠. 사람들이 JupUSD를 빌리고 JupUSD를 담보로 맡기면서 수요와 공급이 생겨나죠. 그런데 대출 시장의 본질은 신뢰입니다. 내 돈을 맡겨도 안전할까? 이 질문에 답하지 못하면 시장은 절대 클 수 없어요. 주피터는 우리의 코드는 투명하게 공개되어 있으니 누구든 검증하고 사용하라 면서 오픈소스를 통해 신뢰를 얻는 가장 빠른 길을 택한 겁니다. JupUSD가 오갈 대출 시장의 안전성을 먼저 증명한 셈이죠.
신뢰를 코드로 증명하겠다, 이 말이군요. 그렇다면 Verified 브이알에프디라는 보안 강화 장치는 어떤가요? 솔라나 생태계의 scam 토큰 문제가 심각하다는 건 뭐 다들 아는 사실인데요.
그렇죠. 저도 예전에 이름만 비슷한 scam 토큰을 잘못 샀다가 커피 몇 잔 값을 날린 적이 있는데 이게 X보다도 기분이 정말 나쁘더라고요.
아, 맞아요.
이런 사소하지만 치명적인 사용자 경험이 쌓이면 생태계 전체의 신뢰가 무너집니다. 주피터의 생각은 명확해요. JupUSD가 생태계의 기준 통화, 즉 진짜 돈이 되려면 거래되는 다른 자산들이 진짜라는 보증이 먼저 필요하다는 겁니다. 가짜 상품이 넘쳐나는 시장에서 기준 화폐가 신뢰를 얻을 수는 없으니까요. 가짜 자산부터 걸러내야 진짜 달러가 설 자리가 생긴다. 이 원칙을 실행에 옮긴 거죠.
일리가 있네요. 트레이더를 위한 Terminal은 음, JupUSD의 사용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장치라고 보면 될까요?
정확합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성공을 보여주는 진짜 지표는 발행량이 아니라 얼마나 자주 많은 거래의 기준 통화로 사용되느냐, 즉 회전율입니다. Terminal은 전문 트레이더들이 더 복잡하고 정교한 거래를 주피터 내에서 할 수 있게 만드는 일종의 전문가용 작업대예요. 더 많은, 더 큰 규모의 거래가 JupUSD를 기준으로 일어나게 만드는 강력한 촉매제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결국 모든 업그레이드가 어떻게 하면 JupUSD를 더 많이, 더 안전하게, 더 편리하게 쓰게 만들까라는 하나의 질문에 대한 답이군요. Reward Hub나 개발자 플랫폼도 같은 맥락이겠네요.
맞습니다. Reward Hub를 통해 백만 달러 규모의 캠페인을 진행하는 건 스테이블 코인 초기에 가장 중요한 유동성과 사용 습관을 말 그대로 돈으로 사오겠다는 전략입니다. 아무리 설계가 좋아도 쓰는 사람이 없으면 무용지물이니까요.
그렇죠.
개발자 플랫폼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주피터의 성공을 생태계 전체로 확산시키려는 야심을 보여줍니다.
다른 앱 개발자들여, 힘들게 자체 인프라 만들지 말고 우리가 깔아놓은 JupUSD라는 금융 레일을 가져다 써라 라는 거죠. 성공하는 스테이블 코인은 언제나 자기 앱 안에만 갇혀있지 않고 다른 수많은 앱들이 앞다투어 채택하는 생태계의 표준이 되거든요.
계획은 정말 거창하고 모든 조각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늘 그렇듯 발표와 현실은 다를 수 있잖아요. 런칭 이후에 JupUSD가 정말 그들의 계획대로 잘 가고 있는지 우리가 판단하기 위해서 어떤 지표들을 좀 주시해야 할까요?
이제부터가 진짜 본 게임이죠. 스테이블 코인은 운영으로 증명해야 합니다. 저희가 앞서 이야기했던 네 가지 분석 기준을 그대로 체크리스트로 활용하면 됩니다. 첫째, 명확한 발행 상환 경로가 실제로 잘 작동하는지 봐야 합니다. 언제든 내가 원할 때 JupUSD를 일 달러 가치의 자산으로 바꿀 수 있다는 믿음이 깨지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집니다.
아,
여기에 수수료나 시간 지연 같은 마찰이 생기는지 지속적으로 확인해야 해요.
상환 경로에 병목 현상이 생기면 바로 위험 신호로 봐야겠군요.
그렇죠. 둘째, 준비 자산의 리스크를 계속 주시해야 합니다. 특히 Ethena 모델을 활용하는 만큼 시장 급변동 시에 펀딩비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주피터가 이 리스크를 관리하기 위해 어떤 추가적인 장치를 마련했는지를 투명하게 공개하는지 지켜봐야 합니다. 셋째, 유동성 방어 능력입니다. 대규모 매도 물량이 쏟아졌을 때 가격이 얼마나 잘 방어되는지, 즉 거래소에서 JupUSD의 매수 매도 호가 차이, 스프레드가 안정적으로 유지되는지를 봐야 합니다. 이게 위기 상황에서의 대응 능력을 보여주는 척도죠.
마지막 네 번째는 무엇인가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실사용처 확보 여부입니다. 계획이 아무리 훌륭해도 실제로 사람들이 쓰지 않으면 소용없죠. 솔라나의 여러 탈중앙화 거래소에서 JupUSD pair의 거래량이 실제로 늘어나는지, 다양한 대출 프로토콜에서 JupUSD를 핵심 담보자산으로 채택하는지를 구체적인 on-chain 데이터를 통해 확인해야 합니다. 이 네 가지가 모두 긍정적인 신호를 보여야만 JupUSD가 반짝 이벤트에 그치지 않고 진정으로 솔라나의 금융 레일로 자리 잡았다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네, 명확한 체크리스트까지 제시해 주시니 그림이 한결 뚜렷해졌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주피터의 이번 발표는 단순히 스테이블 코인 하나를 출시한 게 아니라 JupUSD라는 심장을 중심으로 솔라나의 금융활동 전체를 주피터 안으로 끌어들이려는 거대한 금융 슈퍼앱 전략의 서막이다. 이렇게 봐야겠군요.
맞습니다. 하나의 거대한 유기체를 설계해서 세상에 내놓은 것과 같습니다. 이제 그 유기체가 어떻게 숨쉬고 성장하는지를 지켜볼 시간이죠.
JupUSD가 시장의 유동성과 사용자의 자금 흐름을 실제로 어떻게 바꾸어 놓을지 저희 슬기로운 스테이블 코인 생활에서 계속해서 추적하고 깊이 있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주피터가 그리는 큰 그림을 보셨을 텐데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하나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 JupUSD가 정말 솔라나의 기축통화가 된다면 그것은 솔라나 생태계 전체의 발전일까요? 아니면 주피터라는 하나의 거대 플랫폼에 대한 위험한 의존의 시작일까요? 한번 곱씹어 볼 문제입니다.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